선생님!
아니, 찍는 거 아니야.
면.
거의 동영상 올리려고. 오늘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오늘 어떤가요?
좋습니다. 즐거워요.
오늘 저녁에 귀신놀이 할 수 있나요?
네.
어우, 겁먹었어요.
아니요!
<laughs> 말을 못하네요.
이 노래 진짜 잘하시네요.
그래요?
주세요.
대박수는 오늘 기분이 어떤가요? 뭐가 아니에요? 어? 희원이는?
면! 맛있어.
그래요. 홍윤이는? 맛있어요? 주영이는 어때요?
저희가 끓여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숟가락 없어요? 야, 대형김 좀 봐. 정 우리 팀이야. 와, 야, 야, 손 맞았어. 알겠어, 줄게. 야, 나 이쪽에서 떨어져도 줄게, 안 줄게. 야, 준이야, 어떡해.
음.
그거 유튜브에 올렸죠.
1학년 3반한테 뭐 한 거?
숲체험 간 거.
투표?
숲체험.
숲체험?
그쵸.
하트가 그렇게 특별한 건 다 올렸을걸?
네.
서지현 너 이사 왔다며?
네.
언제 왔죠? 얼마나 됐죠?
글쎄요.
그건 뭐죠? 비밀을 지키다니. 우와.
야! 선생님, 나 좋은
우와. 야, 이게 뭐 하시는 겁니까? 범인 얼굴 다 찍힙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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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300만원짜리 핸드폰이 망가졌네. 150만원만 받아야 되겠다. 아, 그래? 야, 나는 어른폰이야. 내 거는 더 큰 거야. 한지훈이.
22, 23, 24, 25, 24.
그만.
그만해.
와, 진짜 이건 뭐.
봐봐.
어? 어?
와, 너무 건우 바지에 오줌 쌌어요. 아, 진짜예요. 이거는 바지에
그런 말 하지 마. 물장난한 거야. 빨리 오세요.
진짜라니까요.
야.
자, 와, 진짜. 그래, 그래. 아주. 아이고, 그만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예전에 여기 오리 어디 갔어요?
야, 임주영 너 때문에 여기 밟았잖아.
튜브. 언제?
이거 지금.
아이고, 아이고, 이게 까부는 사람이 누구지?
1분도 아니고 지금.
이거 아까부터?
뭐야, 건우 오줌 쌌어. 임주영입니다.
언제? 거짓말하지 않지.
저 앞에 걷는 애들이 제일 착한 애들이고, 뒤에 오는 애도 착하고, 제일 나쁜 애들이 이 몸에 붙어 있는 애들. 어우!
아, 선생님이 저 손을 계속
야!
쌤!
잡잖아요.
영상 종료!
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영상
제 손을 잡고 있잖아요.
아니라고.
왜? 넌 애벌레 집에 주지 마.
아, 괴롭히지 좀 말라고.
너네 개미 막 죽이잖아.
맞아, 너는 애벌레도 네가
죽인 적도 없거든. 너 애벌레는 뭔데?
나 그냥 이게 죽인 거냐?
야, 애벌레 어디? 야, 어디 애벌레 신지 알았어요?
진짜 꽃이다.
진짜 꽃이에요.
자, 갑시다. 이제 보물 찾으러.
선생님 어서 가요.
하나도 못 찾았니?
아까 전에 남자 거를 하나 찾긴 했는데.
아, 남자 거를. 그래, 건우야, 텐트 뒤로 가봐, 여기. 혼자 직접 찾아. 응. 이 뒤로 같이 가봐, 무서우면.
이거 랜덤 선물이죠, 이거.
아니, 그 번호 선물이야. 8번.
8번. 그러니까 8, 8, 번호랑 8번이야.
과연 어떤 선물일까? 8번 선물을 갖는 거지.
자기 선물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른. 저 찾았어요.
아, 그래.
난 3번.
오, 여자 거 맞아?
선생님, 이거 번호는 뭐예요?
그 1번 선물을 너가 당첨된 거야.
두 개 찾은 친구.
해봐. 지훈아, 두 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기 숯불에다가 끝을 지져. 자, 일로 오세요, 홍윤아.
야, 지영아,
너 동생 와. 하나. 저기
저 하나 더 주세요.
숯불에다 지져, 숯불에. 우와, 그래, 영찬이가 도와줘라. 희원아, 저 숯불에다 지져, 숯불에.
저 못하겠어요. 해주세요.
일로 와.
아, 못하겠어요.
야!
이경이는 엄청 용감하면서도 용기가 없네.
야! 뭐 하는 거야? 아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아니, 아니.
나도 됐다. 아, 왜 안
아, 왜 안 보세요?
이게
보세요?
왜 안
숯불이 꺼진 게 있어.
아, 안 아파.
야, 붙은 것 같아. 우와!
나도요. 사장님 나도 해줘요.
까똑이 기다려.
이게
주원아, 선생님이 도와줄게.
선생님, 저 하나 더 주세요.
잠깐만.
저 하나 더 주세요. 야, 꺼진 걸로 하면 어떡해, 동훈아.
아니, 너 되고 있어요?
나 붙여줄게. 나 하나만 줘, 그러면 돼. 나랑 너랑 딱 맞아.
내 미안. 딴 거 한번 해볼까?
선생님 해줘요.
응, 지금 숯불이 많이 꺼져서 그래.
선생님, 저 이거 다 썼어요. 됐어요.
아이, 아버지들 <laughs> 어디 가셨어, 이거.
여기 내 자리야. 아니, 나는 하나씩 못했는데.
희원이가 하나밖에 안 했는데 일로 와봐.
아니, 나는 아름다운 불꽃을 찍고 싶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다 여기 있잖아.
하필 이런 장면. 우와, 태강아! 엄청 많다!
저도 줘요.
우와, 희연이 어머니 만세!
야,
태강이 만세하면 줄게.
저 주세요. 엄마.
여기 태강이부터 줘야 돼. 태강이부터.
저 세 개 주세요. 이거 탄 거예요.
하나도 못한 이유도
하나 더 주세요.
일로 선생님이 도와줄게. 내가 했다, 너 바로 줄게.
선생님 하나 더 주세요. 야!
오케이, 희원이 거. 멀리 가세요. 불꽃이 친구한테 안 떨어지게. 태강아, 그냥 여기 빨간 데다 대고 가만히 기다려. 너 누구지?
시원해.
시원이? 우리.
저 하나 더 주세요.
여기 하나. 여기 일로 와.
붙었다.
너 하나 줬잖아 이미.
응.
자, 불 붙은 사람은 멀리 퍼지자. 불꽃이 친구한테 안
야, 가, 주원아.
어디?
이따 복죠? 나도 해줘.
정우야 여기. 지훈아 하나 더 줘.
그냥 친구한테 옮겨 붙을래요.
그래? 근데 너가 혼자 하면 더 좋은데.
저기
아!
두 개 있어? 두 개로 해. 자, 없는 친구들.
혼자 해봤대요.
너 두 개 있잖아.
그러게, 여기 빨간 데다 넣어.
어디 버려요? 나 두 번째 아, 나도 할래.
이렇게 돌려봐.
우와, 우와.
선생님 이거 말아요? 선물했습니다.
까똑이 소원 불어.
아, 없어요.
엄마 아빠를 위한 거.
꼭 좀 주세요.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영원히?
네, 둘 다.
둘 다? 어, 둘 다 사랑해?
네.
우와, 대단하다.
언니랑 동생도.
우와, 까똑이 대단하다.
나도.
하나, 둘, 셋. 야, 무슨 좀비. 야, 이게 무슨 좀비 놀이.
선생님, 제가 찍을게요.
야, 좀비 같아. 아이고. 야, 진짜로 물면 어떡해. 야,
선생님, 찍을게요, 제가.
잠깐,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아이고, 우리.
제가 찍을게요, 이 사진을.
아이.